제가 그린 그림. 아, 또 3,000원 고맙습니다.
혹시 제가 누군지 아세요?
아, 아까 전에 맞죠?
뭐야?
아까 제가 전화번호 딴 사람이에요.
아, 왜 따가셨어요?
에?
저희 아빠랑 너무 닮았어요.
이게 뭐야?
그거 안 좋은, 아, 좋은데, 뭔가 느낌이 이상한걸?
아, 제가 아빠 닮은 사람이 이상형이어가지고.
참네, 이거 뭐냐?
로아님, 그건 뭐, 제가 마음에 드는 게 아닐까요?
내가 너무 좋아하는 거 들켜가지고. 근데 나는 그걸
참나. 어이가 없구만.
어떤 여자분과 하고 계시던데요, 여러분? 그럴 수 있지. 아니, 어떤 귀여운 여자랑 하길래 나를 기다리게 해놓고 그 여자랑 게임을 하는 거야?
여보세요?
뭔데요, 님?
아,
오버워치 하세요.
아니, 걸다가 안 받,
좋아. 아이, 오버워치 하세요, 오버워치.
오해가 있다.
뭐가 이거 어디가 오해인데 난 하나도 오해 안 갔다. 잘못했죠?
네, 잘못했다.
잘못했다. 알겠어요. 내가 봐줬다.
<laughs>
야, 이거 뭐야? 목소리? 야.
로아요? 아, 아니야. 로아는 아니야. 좋다고 하는데 로아는 그게 있어. 보는 입장은 재미가 없어.
야, 이거 그거잖아.
보는 입장은 재미가 없어.
야, 로스트아크.
어떻게 농아, 너 옛날이랑 그렇게 달라질 수가 있네? 너 시간이 아무리 지났어도 너 안 돼! 안 된다고!
여보세요? 로아님!
꺼져!
네, 저는 게임 로스트 아크를 말한 거예요.
서농님은 제 스타일이 아니에요.
어떻게 그럴 수 있어, 자기?
나는 이걸로 죽일 거야, 자기야.
어디 한번 놀려보세요. 놀려짐을 당해줄 테니까.
님 돼지 같아요.
야, 나 근육 이거 봐. 야, 이거 만져봐, 만져봐.
이거 살인데?
아.
이게 몰랑몰랑한 것 같은데요?
참나. 야, 술 마셔서 얼굴 빨개진 거 봐.
오호.
어?
나도 좋아해.
참나. 야, 이건 진짜 정성이다, 완전. 맞지? 와, 어떻게 저렇게 만들었냐? 참나, 어이가 없네. <laughs> 아이고, 참. 아, 고맙습니다. 야, 이거 뭐야, 또 그림. 나 이제 그림 올 때마다 불안해. 뭐야, 이게? 아, 이게 뭐야? 아로, 알, 알, 알롤바꾸? 알, 뭐야, 이게? 아, 꿈이라고. 아, 야, 진짜 막말로다가.